One, two, three, 하! 역시! 생각을 하니까 게임이 잘 되는구만! 구독해주세요. 감정 표현 해볼까요? 칭 에너를 생각하는 근본 있는 플레이! 나 heal. 아! 나 먹방 좀 해보셈. 안녕. 서열 정리해버렸죠? 생각을 하면서 생각 있는 플레이, 생각 있는 플레이. 겐지 마크 해주면서 부조화 걸어주고. 생각을 이렇게 하면 안 되나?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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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마하바야 바라밀다 신전. 안녕하세요. 내다. 쫀하게 빙의할 차례야.
Thank you. Thank you.
근본적인 플레이. 어?
일주일 전 너랑 그냥 똑같은데.
안 똑같아, 달라. 나 지금 생각이랑 하고 있어, 지금.
생각만 하지 말고 그걸 키보드를 눌러서 입력을 해야 돼.
하고 있어.
오열워치 때랑 전혀 다른 게 하나 없는 게 소름돋아.
아니야. 많이 바뀌었는데?
나니?
어, 설마 내가 죽였나? <laughs> 아, 설마 내가 죽였나?
양들 당신은 틀렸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킹능성 있어. 할 수 있어. 1, 2, 3, 하! 역시! 생각을 하니까 게임이 잘 되는구만! 빠라바라, 빠빠빠빠라바라바, 빠바바바, 아이.
아, 일단 트레이서? 약간 량글 센세한테 피드백 받을 그거라. 일단 겐지, 위도우. 아, 이번 판은 위도우, 이거 위도우 먼저 해야겠다. 좋아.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케이.
못 맞췄지로. 못 맞췄지로.
오케이.
Nope. 나니?
오케이? 어? 뭐야?
Nope. Nope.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니, 그냥, 땅에 내려가면 되는데 이걸 손볼 데가 없는데?
아직 당신이
어떡하지? 생각을 해서 여기는 트레가 별로야. 솔저. 이게 안 죽었어?
목표를 포착했다.
아도! 아도! 너 이리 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혼자 있으면. 아, 다 죽어버려! 너만 죽으면 내 파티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다고! 아, 이거는 적의 머리를 죽여야 됩니다. 적의 심장. Heart. Oh, enemy heart. 아, 뇌절했다. 아씨. 아, 이러지 말라 했는데 선생님이야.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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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는 춤을 춥시다.
핫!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핫! 핫! 아, 최대였다, 이게. 아! 이게 최대였어. 아!
나니?
침착하게 써봐야겠어. 오케이, 컷. 성난 파워!
豪快レッド、豪快ブルー、
豪快イエロー。
성난 파워!
海賊戦隊
성난 파워!
쭈빼기.
아니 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 저렇게 세다고 조그만 게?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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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내가 한다! 오케이. 오, 이쪽으로 생각을 하자! 아다다다다, 오케이. 아이야!
죽지 않아요.
Nope, nope. Nope, nope.
아, 무서워! 어떡해! Heal!
Nope, nope, nope.
와, 구역질 나오네, 저 친구. 니마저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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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님!
안녕하세요.
Wow. 어? 아, 너 너무 멋있어! 외국인 투수가 이름 알려달라 그런다고? My name is 보라원, name 이녕. Thank you. 무슨 원복동이야, 이씨. No! No! 원복동, no! Okay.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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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원복동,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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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복동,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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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자꾸 원복동이라고 하려고 하잖아. 무슨 복동원이야, 씨. No! 요즘에 경쟁전 안 하고 맨날 이상한 것만 해가지고. 와, 씨발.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Shit!
키키 모이라로 뒤져버렸죠? 잘하면서 본인은 안 자죠? 자야 됐으면 지부터 숙면했어야 되죠? <laughs> 동면이죠? 영원히 잠들어버리렴. 아니 뭐 지도 못했으면서 나한테 난리요? 아니 솔직히 지도 조금이라도 잘하고 그랬으면 이해하던데 뭐 이래. 쫙쫙쫙쫙 존나 이래라고. 그런 주제 무슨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팍시 그냥. 영상 끝났다. 그런데 있잖아요. 구독이랑 좋아요는 눌러주셨나요? 뭐라고요? 안 눌러주셨다고요? 그렇다면 별 수 없지. <laughs> 그래도 눌러주겠니? <laughs>